네, 안녕하십니까. 안양대학교 대학혁신지원사업단장 이훈병이라고 합니다. 예, 저희 학교는요, 에이스, 이천십칠 년부터 에이스, 그 다음에 대학혁신지원사업을 지속해서 해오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알이엑스포와 관련하여서요, 저희들이 여러 대학과 함께 대학혁신지원사업 및 기타 대학들이 혁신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성과들에 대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. 같이 참여해 주신 안양대학교, 그 다음에 건양대학교, 영산대학교, 전북과학대학교 관계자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대학과 학생들이 어떤 발전을 보이고 있는지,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